이래갖고 와, 눈썰미 보소.
진짜 안 보이죠? 이거 모르지.
와, 눈썰미 보소.
들어가! 들어가! 뒤로 물러서! 뒤로 물러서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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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뒤로 가!
잘 들어오셨습니다.
아. 이쪽으로 와.
살살들 다뤄라. 내 실험치에 스크래치 난다.
어떻게 생겨보지?
어? 근데 니들은 운이 좋아. 곧 인류 정화의 날이거든. 니들이 신인류의 완성체가 될 거야. 응?
근데 뭔가 낌새가 뭔가 기폭장치였고, 아, 저 녀석이 지금 저걸 터트리려나 보다.
그래도 우리가 그동안 쌓인 정이 있는데 마지막 기회 정도는 내가 주는 게 예의겠지. 어? 이 중에서 딱 한 명만 손을 들면 그 사람만 인간으로 남겨줄게. 한 명 이상은 절대 안 돼. 누가 인간으로 남을래? 하나, 둘, 셋. 의리 있다. 의리 있어. 감동적이네.
이석정은 조금 더 우월한 악당이었다면 눈을 감고 손을 들게 했을 겁니다. 눈을 뜨고서 누가 손을 들 것이며 이런 노하우가 없어요.
신인류는 니네 여섯 명이 직접 선택한 거야. 나가자. 끝이야. 끝. 여섯 명 다 신인류가 되는 거지. 열등한 것들아. 잘 가라.
어, 어. 어, 어. 아, 뭐야. 어, 뭐야. 어, 뭐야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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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빨리 써. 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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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써, 빨리 써. 빨리 써, 빨리 써.
아, 뭐야? 아, 뭐야?
최대한 코로 숨 쉬어야 되는 거잖아요, 지금.
코, 코를 잘 조여야 돼.
다 제대로 쓴 거 맞지?
노래.
아, 씨. 아, 뭐야 이거?
<laughs>
나갔어? 일로 잠깐 일로 나가야 되나? 아, 씨. 아, 잠궜네, 잠궜네, 씨.
이걸 풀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이걸 풀어야 되는 것 같아요.
그치?
예. 자, 이석정을 세 단어. 아, 세, 세 개.
아, 아까 왔을 때 좀 떠볼 걸.